발리 한 달 살기를 가게 됐어요. 당장 몇 시간 뒤면 전 떠나야 하거든요. <laughs> 그냥 진짜 집히는 거 그냥 다 집어넣어 그냥. 이거 거의 토하는데? 이봐 뜯어졌네. 아, 강보경 씨. 안녕, 기러기들 소유입니다. 지금 꼴이 좀 좋지 않아요. 왜냐면 <laughs> 운동을 끝나고 바로 <laughs> 급하게 짐을 싸야 돼요. 이유는 뭐냐? 제가 이제 작년 한 해 열심히 또 일을 했잖아요. 근데 저는 1년에 한 번씩 저를 위한 휴식이 필요한 스타일이라서 제가 정말 정말 해보고 싶었던 발리 한 달 살기를 가게 됐어요. 일단 지금 얼굴에서 열이 너무 많이 나는 것 같아서 잠시만요. 열을 좀 내려줘야 되기 때문에 또 이 아이는 제가 요즘에 자주 쓰고 있는 토너 패드인데 딱 봐도 엄청 크죠? 약간 내 얼굴이 작아 보이는 느낌? <laughs> 지금 좀 열이 나니까 얼굴에 열을 좀 내려주기 위해서 패드를 붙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옷들을 좀 더 가져와 볼게요. <laughs> 계속 추가합니다. 잠시만요. <laughs> 그냥 진짜 집히는 거 그냥 다 집어넣어 그냥. 일단 뭐 티셔츠는 이 정도만 가져갈까? 일단 제가 처음으로 새로 산 이번 신박템 바로 요 아이예요. 뜯지도 않았어 아직. 부피 순삭! 제가 3개를 샀어요. 그 다음에 또 산 게 있어요, 여러분. 가쁜 아이템 그게 됐는데 이거 원지님이 만드신 건데 홀로로지가 좋더라고요. 여기 딱 카드 2개 놓고 여기에다 동전 놓고 그래서 돈도 이렇게 좀 나눠 놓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샀고, 그리고 정말 제가 안 멜 것 같은 아이지만 요렇게 덥잖아요. 여기에 딱 지갑 놓고 뭐 짤랑짤랑하고 다니려고. <laughs> 기분 좋은가 봐. 이것도 샀고, 그다음에 요번에 이거 쿠팡에서 샀고 가격도 엄청 싸요. 근데 이게 이렇게 열면은 화장품 이렇게 다 들어가. 이런 파우치에 넣다가도 좀 부족한 게 있으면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제가 맨날 운동할 때 입는 이건데 많이 보셨을 텐데 유튜브에서 제가 아마 태국 갔었을 때도 입었었는데 이게 진짜 편해가지고 이거를 깔별로 하나씩 더 샀고요. <laughs> 그러니까 저의 동남아 꿀템은 일단 속옷을 안 입고도 입을 수 있는 옷들을 되게 많이 챙겨가요. 그래서 이렇게 캡이 내장돼 있는 이런 아이들이나 여기도 제가 진짜 많이 입는 애인데 얘도 안에 캡이 있어가지고 속옷을 안 입어도 된다. 아, 그렇죠. 이번에 수영복도 진짜 많이 샀어요. 왜냐면 그냥 갑자기 물에 뛰어들고 싶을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수영복만 입고 다닐 예정이어가지고.
너무 많은가? 나. 아, 이거 요번 샀는데 너무 예뻐. 너무 딱 그러지도 않고 이렇게 앞에 이렇게 딱 이렇게 옷처럼 입을 수 있는 그런 애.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너무 많나? 아홉, 열. 이러는 와중에 열이 다 식은 것 같기 때문에 떼고. 이게 새로 샀는데 얘는 빤쭈가 예뻐서 샀어요. 사실 전 이렇게 된 걸 안 좋아해요. 왜냐면 작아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보통 약간 이렇게 끈처리로 되어 있는 수영복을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엉덩이를 <laughs> 감당을 못해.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좀 엉덩이가 힘들어해가지고 일단 얘네를 싸보도록 해볼게요. 부피를 순삭시켜준다니까 어디 한번 믿어보자고. 믿어. 닫아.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닦아, 닦아. 이게 부피 순삭이 아니야, 이거. 이거는 그냥 넣은 거야, 넣은 거. 여기까지 넣고. 그럼 일단 여기에 그게 다 들어갔어요. 그럼 여기다가는 뭘 넣어볼까요? 하... 비스류를. 이것도 요번에 샀어요. <laughs> 갑자기 산 거 자랑하기. 아, 원피스류를 그럼 여기다가 한번 넣어봐야겠다. 오, 나 잘 산 거 같아. 저 지금 이만하거든요? <laughs> 이게 지금 여기에 수영복이랑 운동복, 원피스 이걸 줄여볼게요. 자, 눌러서 잠근다. 오! 괜찮은데? 얘네는 여기다가 넣어도 되겠다. 자, 해보자. 가보자! 제일 작은 스몰 사이즈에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오! 여러분 유료 광고 아니에요? <laughs> 여기다가 이제 바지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들었어요. 예. 예. 오씨, 감당 못하는데 너? 그럼 큰 거에다 그냥 다 담을까? 큰 거를 꺼내겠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다 넣는 거야. 그래, 지연아, 머리를 써. 하, 정말.
어머, 여기 이렇게 남잖아. 그럼 더 채워가고 싶은데. 셔츠랑 그냥 같이 넣어야겠다. 캐리어 남겠는데? 오케이. 여기 그냥 이런 애들 이렇게 넣어. 한 달이잖아요. 자, 가보자. 좋아라. 다 들어갔어. 너도 힘들어하는구나. 안 되네? 오, 앉아도 안 돼. 너무 많이 넣었나 봐. 하긴 내가 지금 여기에 지금 몇 개를 넣은 거야. 된다. 오케이. 얘 거의 토하는데? 아, 이러려고 운동했지. 오! 대박! 후! 여러분, 다 쌌어요. 있는데요. 얘를, 우와, 무겁다. 제가 살기 위해서 포뮬러 <laughs> 영양제 한 박스. 으악! 내 눈. 한 달치. 내 렌즈들. 렌즈를 그냥 여기다 다 넣을까? 요번에 이거 제가 샀거든요. 근데 이건 저 솔직히 당한 것 같아요. 되게 크다 그랬거든요? 너무 조그매. 그래서 일단 제가 요즘 자주 쓰고 있는 패드, 이거를 왜냐면 열감도 내려야 되고 이러니까 두 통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야? 이게 왜 뜯어졌지? 제가 이걸 우연히 빌려줬단 말이에요? 원래 붙어있던 애들 같은데? 우연히 뜯었나? 뜯어졌네. 강보경 씨. 뭐 하시는 거죠, 지금? 그리고 이게 원래 붙어있는 애란 말이야. 뜯었네, 이거. 아, 강보경 씨. 하, 정말. 어떻게 캐리어 새로 하나 사야 되나? 일단 대충 이렇게 놓고. 아, 근데 이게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진짜로.
아니야, 대충 살아, 뭐. 대충 살자. 약을 지퍼백이 큰 게. 아! 좋았어. <laughs> 또 뭘 안 챙겼을까? 아, 여기 있나? 아, 그래. 어째 내가 왜 안 보이나 했던 것들이 다 여기 있네. 아, 여기 있었어. 그래, 이걸 엄청 찾았단 말이야. 여기 캐리어 이렇게 약이 다 나와요. 약을 <laughs> 엄청 제가 잘 챙겨 먹거든요. 자, 캐리어를 쌌습니다. 그러니까 이 캐리어는 끝났고 제가 소개시켜줄 애가 또 있어요. <laughs> 오차. 캐리어가 하나 더 있어요. 이것도 PPL 아니에요. 내돈내산. 제가 이거를 사게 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제 유튜브를 찍다 보니까 배터리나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가져가야 되거든요. 그럼 가방에 다 매야 되는데, 근데 일단 여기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패드랑 이런 걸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가방을 좀 가볍게 하고 얘를 들고 다니겠다. 그리고 약간 좀 길리 같은 데 가거나 섬 같은 데 갈 때는 여기에다 이제 부피 순삭을 해가지고 요거 하나만 가져가겠다. 약간 이래가지고 얘도 요번에 샀어요. 여기 이렇게 컵 하는 것도 있고 신기하잖아요. 요즘 너무 신기하지 않아? 이렇게 해서 샀고, 네, 샀어요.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저는 이렇게 짐 싸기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 발리에서 잘 살아볼게요. 여러분. 좋은 컨텐츠가 있거나 제가 남기고 싶은 추억이 있다면 기록해야 되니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